자, 안녕하세요. 오늘 중학교 2학년 비상김 5과 대화문 수업 해보도록 할게요. 좋지 않은 감정을 느끼게 되는 원인을 물어볼 때, 고민을 해결할 방법을 제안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봐봐, 얼마나 새로워. 이런 걸 배워보자고요. <laughs> 이런 말 하고 싶을 수 있잖아. 외국인 친구가 있어. 기분이 안 좋아 보여. 너 왜 그래? 이렇게 물어봐야 되잖아요. 고민을 해결할 방법을 내가 제안해 줄 수 있죠. 똑같은 질문이었어요. 자, 여행을 갔다 와서 기록한 거예요. <laughs> 도돌이표.
똑같냐? 뭐?
괜찮아요.
내가 미안해.
자, 시작해보죠. 자, Mr. Feeling in front of the table looks so angry. 자, 탁자 앞에 있는 Mr. Feeling은 사람 이름이야. 지금 의인화한 거야. 감정시야, 감정시. <laughs> 탁자 앞에 있는 감정시가 어때 보여요? 너무 화나 보여요. When I feel angry, 내가 화남을 느낄 때 I listen to loud rock music. 이해돼요.
취향이 특이하다.
나는 엄청나게 시끄러운 락 음악을 듣습니다. 됐죠? Mr. Feeling crying on the floor looks sad. 감정시인데요. 이 감정시가 이번엔 뭐하고 있냐면 crying on the floor. 바닥에서 울고 있어요. <laughs> 어때 보여? 슬퍼 보이겠죠?
안타깝다.
Sad야. When I feel sad, 나는 기분이 슬플 때 나 뭐 한다? Comic book. 만화책을 all day long. 하루 종일 이란 뜻이죠.
그냥 뭐야, 저거.
하루 종일 읽습니다. 됐죠? Mr. Feeling on the sofa looks tired. 이번에는 감정시가 어디에 있냐면 소파 위에 있어요. <laughs> 되게 귀엽다. 소파 위에 있는 감정시가 이번에는 피곤해 보여요. <laughs> When I feel tired, 내가 엄청 피곤해. 내가 막 단 걸
먹지 마.
<laughs> 그쵸. 예를 들면 초콜릿 아니면 캔디 같은 거요.
왜 그러는데?
이거 알죠? thing으로 끝나면 형용사는 뒤에서 와요. Something 절대 안 돼요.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번엔 감정시 누구냐면 in front of the bookshelf. 선반 앞에 있는 감정시가 이번에는 외로워 보입니다. 슬퍼요. 자, 나는 외로울 때 I call 그러면서 chat, 잡담을 하죠. 친구는 괴로울 거야. <laughs> 자, for a long time. 그것도 긴 시간 동안. 됐죠.
아이고야.
이번엔 Mr. 감정시가 뭐 the TV set. TV 옆에 있는 이 감정시가 looks nervous. 어때 보이냐면 이젠 초조해 보여. 불안한, 초조한 이란 뜻이죠. 혹시나 여기 선생님이 동그라미 모른다면 쓰는데 안다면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느낀 거니까 PP로 간다 정도는 챙기면 돼요. 감정분사 쓰실 때 그 부분이 포인트가 될 거야. 자, 내가 엄청 불안하고 초조해 I think of. 나는 think of A as B죠. 생각합니다. 내 자신을 뭐뭐로서? <laughs> 슈퍼히어로라고 생각한대요.
네? 감정 되게 다들
그렇대요. <laughs> 와, 즉석 암기 테스트. 자, 학원에 있는 수민이는 행복해 보입니다.
땡큐로 바꿔주세요.
<laughs>
싫어. 땡큐로 바꿔주세요.
응. <laughs> 그럼 수민이와 혜교는? <laughs> 그러니까 나는 행복할
근데 하연이도 넣어주세요.
어, 나는 왜?
때 그림을 그린다. 예문이 틀렸어요. 영어를 공부한다. 이런 거. <laughs>
어허.
네.
어. <laughs>
나는 외로울 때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영어 공부를 하라고 한다. <laughs> 그렇게 가야지.
왜 그러는?
이거 틀렸어, 얘들아.
어,
<laughs> 바꿔야 돼요. <laughs> 자, 다음 거 하죠.
이거 세뇌시키는 거 아니야?
생일 아니었어요. 너무 재밌다, 이 학원.
자, 보자. What's the matter?
재밌다고?
<laughs> 세뇌당했어.
재밌다고?
최고다. 정말 최고야.
결과물. <laughs> 역시. What's the matter? 이게 무슨 뜻이에요? 뭔 일이야? 라는 거죠. 뭔 일이니? 이 빨간 머리 소녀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oh, nothing. 아무것도 아니야. I'm just 하고 blank. 보니까 울고 있는 것 같아요. I'm just 뭐 sad 라든가 내가 보기에는 빵을 지금 떨어뜨린 것 같아요. 쿠키를 뭐 떨어뜨렸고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나 봐요. 아래 이제 해보죠. <laughs> 피곤한 거였다. 자, <laughs> 피곤한 거였구나. 응, 그래. 자, 두 사람의 기분이 우울한 이유를 고르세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 발생한 거예요? 단추가 터졌어요? <laughs> 단추가 터졌네요. 그리고 뭘 이거 쏟으신 것 같고 머리를 군대 가나 봐요. <laughs> 그리고 머리를 파마를 말고 있어요.
저렇게 할 수가 없는데, 아니, 여기를 위해서.
자, 여기 둘은 고민 중이죠. 자, 시작해보죠. <laughs> 도대체 뭔지. 자, you don't look so happy today. 너 오늘 어때 보여? Don't look. 보이지 않아. 어때 보이지 않아? 별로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 이 얘기죠. What's the matter? 뭔 일이야? I wore my sister's favorite t-shirt. 내가 wore죠. wear의 과거. 입었어. 여동생이 제일 좋아하는 아끼는 티셔츠를 입었어. 근데 내가 큰일 났지, 큰일 났어. I got grape juice, 포도주스를 on it. 그 위에 떨어뜨리게 만들었다라는 얘기죠. 이 상황인 거지. 큰일 난 거야. 이제 싸워, 집에 가면. Oh no, did you tell your sister? 여동생한테 말했어? No, not yet. 아직 안 했지. 큰일 났어. I don't know what to do. 난 모르겠어. 무엇을 해야 할지. 집에 안 가야죠. <laughs> 무엇을 해야 할지.
네?
<laughs> What to do 라고 하는 요 해야 되는 거 맞죠? 의문사 더하기 투부정사. 그치? 요거 누구의 동의어인지 혹시 떠올라요? 하고 나서 주어가 누구? I였겠죠? 내가 할지 모르겠는 거잖아. 한 다음에 should 있죠. 이렇게 동의어다라는 게 떠올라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고 grape juice on it. 요건 챙기자. 그러면 뭐냐, 그거 위에, 뭐 위에, 티셔츠 위에 주스를 흘렸다. 요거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동의어라는 건 챙기고. 그죠? 가리고 보시면 되겠고. 자, David, you look down today. 아, 데이트한 거. You look down today. <laughs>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농담했어. 오늘 우울해 보인다. 뭔 일이야? I got a haircut, but it's too short. 하는데 너무 짧은 것 같아. I look funny. 나 너무 웃겨. 막 이래. <laughs> Take off your hat. 야, 모자 벗어봐. 이런. 동사원형. 명령문 맞아요? 어, 벗어라 이거죠. And let me see. 내가 어디 한번 보자 이런 거야. Let 사역동사죠. 누구 쓴다? 쓴다. 목적어 쓰고 OC의 동원이죠. 해석은 let me야, let me. 그럼 알아야 되지. 내가 동원하게 해줘 라는 거죠. 내가 어디 한번 보게 해줘. Oh, it looks fine. 그것이 보인대. 어때 보인대? Fine. 좋아 보인대. Really? 진짜 진짜? I guess. 나 생각해. I'm just not used to it yet. 남자는 뭐라 그러냐면 내가 그냥 단지 just죠. I'm not used to it. 아직 익숙하지 않다는 뜻이야. yet이 들어갔죠. 부정문이죠, 지금. 그러면 아직 하고 나서 이제 요거를 숙어로 이제 걸면 될 거야. 다 잡을까 그냥? I'm just not used to it yet 까지 그냥 잡을까? 나 아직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 Be used to가 익숙하다라는 뜻이에요. Be used to. 기억할 수 있지? 꼭 알아야 돼. 되게 되게 학교에서 되게 좋아하는 그런 표현이에요. 숙어예요. 알았지? Be used to. 된 것 같고요. 알아? 뭐가 있었는데 아래? 여기 있다. <laughs> 패스하려고 그랬어요. <laughs> 자, let's make a better school. 더 좋은 학교를 만들어 봅시다. 라고 돼 있죠. 자, title. Many students are hungry. 많은 학생들이 배고픕니다. 우린데? 자, Michael Jamie라고 돼 있고요. Suggestion, 제안. Some students, 일부 학생들이 don't have blank, 빈칸을 가지고 있지 않아. They get hungry in the morning. 아침에 배가 고파요. We should have. 그럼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만 하겠지. 뭐를? 학교에 뭐 식당, 구내 식당 이런 게 필요했겠죠. 아래 시작해보자. 여기 있으니까요. You look tired. 야, 너 피곤해 보인다. 일단 지금 전부 다 감정 관련된 거라서 무조건이야. 감각동사 나오고 뒤에 형용사만 와요. 이거는 꼭 나올 거야. 부산 안 되는 거 알지? What's the matter? 뭔 일이야? 우리 지금 상태 물어보는 거잖아요. 뭔 일이야?
했더니 야, 내가 아침 못 먹었어, 오늘. 나 진짜 배고파. 할 때 Oh, that's too bad. 야, 그거 참 안 됐네. 이러죠. That's too bad. 다음에 야, 그거 안 됐네. We still, 우리는 여전히 가지고 있잖아. Two more hours. 그러면 2시간 더 남았어. 라는 뜻인 거죠. 2시간 더 남았어. Until lunch break. 뭐 할 때까지? 점심 시간, 휴식 시간이니까 점심 휴식. 요게 break라고 그러면 부수다도 있지만요. 휴식 시간이라는 뜻도 있는 거죠. Until은 뭐뭐까지란 뜻이에요. Our school, 우리 학교가 should have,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뭐를? A snack bar. 맞아요. 매점 있어야 되잖아요. Then, 그러면 우리가 could have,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a quick breakfast or snacks. 엄청 뭐 재빠른 아침 식사라든가 재빠른 snacks, 간식이라든가 우리 이런 거를 뭐 할 수 있다? 먹을 수 있잖아. 이랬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have가 하나, 둘, 세 개 나왔지. have의 뜻이 달랐어. 이거는 2시간 더 가지다. 매점이 가지다. 그러니까 매점이 있으면 좋겠다 이 얘기죠. 여기서 나온 have는 먹다인 거지. 먹을 수 있다라고 해서 could have라고 쓴 거겠죠. can의 과거. 그치? 먹을 수 있을 텐데 말이야. I think so too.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죠. 뭐뭐도 긍정문이니까 too죠. 부정문이면 either 쓰는 거였고요. 그죠? 나도 그렇게 생각해. so는 그렇게가 무슨 소리지? 그렇게? 매점이 있으면 우리가 학교가 매점을 가지고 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먹을 수 있다. 빠른 아침이라든가 간식을. 이 얘기하는 거 맞죠? 그냥 앞문장이라는 소리예요. 아, how can we 어떻게 우리 can make 만들 수 있을까? Make that suggestion. 이 표현 꼭꼭꼭 알아야 되겠죠. Make suggestion이면 제안을 만들다죠. 즉 제안하다라는 소리야. 그러면 that suggestion, that은 연두색이었겠지. 그러한 제안. 뭔 소리냐면 요게 다시 얘기하자면 형용사예요. 그럼 그러한 이렇게 되겠지. 그러한 더하기 이제 여기 명사죠. 제안. 그럼 그런 제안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지? 방법을 물어본 거예요. 방법. 여기에 그러니까 학교에서 what 이러면 틀리다라는 얘기예요. 야, 우리가 can post. 게시하다라는 뜻이죠. 그것을 얻다가 suggestion board 하면 건의, 제안이나 건의하는 게시판 있죠? 거기다가 우리가 글 쓰면 되지 않을까? 라고 얘기한 거죠. 괜찮죠? 게시판 위에다가 올리니까 on인 거예요. 거꾸로 챙겨본다면 post A on B. A를 B에 게시하다.
된 것 같죠? 자, listen talk number one. 만화보고 필립이 하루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지요. 필립 표정 장난 아니죠? 자, 1번 버스 놓쳤죠? 2번 뭔가 뭐 과제 같은 거 하고 있어요. 친구들 노는데 혼자. 3번 비 오는데 우산 없죠? 4번 뭔가 잃어버린 것 같아. 열쇠를 놓고 왔다. 그치? 그런 상황. 그죠? I missed the bus, so I had to. 내가 버스를 놓쳤어. 그래서 내가 had to run. 학교까지 뛰어가야만 했다. 뭐뭐. 자, you look tired, Philip. 너 피곤해 보인다. 뭐가 문제야 했더니, 내가 이런 이런 문제가 있었어. 하니까, 야, 너무 안 됐다. That's too bad. 전부 다 똑같겠죠? 뭔 소리냐면, 우리 이거 지금 필립이 하루 종일 안 좋은 일 보낸 거잖아요. 1, 2, 3, 4. 여기 있어요? 저쪽에 있지 않을까? 핑크색 위에. 같이? 조용. 네 가지 안 좋은. 자, 이어서 가자. 그러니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었으니까 이 대화를 들은 상대방은 야, 그거 안 됐다. 야, 뭔 일이야 하고 아, 야, 그거 안 됐다 라는 대답이 필요한 거죠. 이어질 대화의 내용으로 어색한 것은 이럴 때 that's too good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우리는 항상 착한 친구를 가정해야 되니까 그런 거예요. 알았지? 이 표현은 기억해 놓는 거예요. 넘길게요. 똑같으니까. 자, 이번에는 아래 먼저. 자, 남자가 여자한테 제안하는 게 뭐게요? 라고 돼 있죠. 그림 보고 우리 맞춰보는 거예요. I don't know how to do better in math. 이렇게 잡아보시면 내가 수학에서 더 잘하는 방법을 모르겠다라고 돼 있죠. 하는 방법. 근데 어떻게 하는 방법? 더 잘하는 방법인 거죠. 됐어요? How to. 뭐뭐 하는 방법이죠? do가 하다죠? better는 더 잘이죠. 수학에서. 전치사까지 한 방에 이렇게 외우는 거야. Can you give me? 너 나한테 알려줄 수 있어? 뭐를? 조언을 줄 수 있냐? 이거죠. 나한테 조언 좀. 그때 how do you study? 너 어떻게 공부하는데? 이랬더니 I just solve. 나 그냥 문제 좀 풀지. A lot of problems. A lot of 많은이죠. Many의 동의어 much는 안 되겠지. 뒤에 s가 있으니까요. 복수 가산 명사예요. Well, don't solve everything. 야, 모든 걸 풀려고 하지 마라. 그러니까 명령문이죠. 부정 명령문. I think 난 생각해. 뭘 생각해? 너가 should focus. 뭐 해야 돼? 집중해야 된다 이거죠. 뭐뭐에 집중하다는 focus on이에요. 이걸 알아야 되는 거지. focus on까지. 그러면 너가 the ones 것들이죠. 한국말로 하면. 어떤 것들? You got wrong. 너가 틀린 것들. 너가 틀리게 된 것들.
너가 틀린 것에 집중해야 된다. 요거가 중요하겠네. The ones you got wrong. 요거 잡아야 되겠다. The ones you got wrong. 너가 틀린 것에 네 집중해야 되잖아. 그렇죠? 다음 거. 자, I was late for class again. Be late for. 뭐뭐에 늦다라는 뜻이죠. 내가 수업에 또 늦었어. I just can't wake up. 나 그냥 못 일어나겠어, 아침에. 그랬더니, do you set an alarm? Set an alarm? 알람을 설정하다 라는 뜻인 거죠. 어, 맞대. But I turn it off. 근데 내가 알람을 turn off, 끄다죠. 끈다. And go back. 그리고 자러 다시 가버린다. 이 얘기죠. I think you should put it far from your bed. 알람을 자꾸 끄는 습관이 있으면, 맞아. 알람 시계를 멀리 멀리 둬버리면 되는 거죠. 너가 should put 둬야 된다. 알람 시계라고 하는 그것을 far 멀리. 네 침대에서 멀리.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너가 will have to 오이. 그치, 그치. 정수기 위에. Get out of bed. 정수기 위에. 침대 밖으로. 나오다. 코 나왔어? <laughs> You will have to. 요거는 아까 전에 must의 과거가 have to라고 배웠잖아요. 그쵸? 요게 해야만 한다였죠. 과거로는 had to고, 그치? 요거를 미래 시제로 돌리면 이렇게 생긴 거지. 뭔 소리냐면 우리 조동사 will이죠. Must도 조동사란 말이죠. 이 두 개를 영어에선 같이 못 쓴단 말이에요. 충돌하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돌리면 돼. 이렇게. Will 쓰고 will have to로 돌려 쓴다는 거지. 그러면 뭐뭐 해야만 하다에다가 해야만 할 것이다. 미래까지 합쳐주면 되겠죠. 너가 침대 밖으로 나와야만 될 거야. 너가 시계를 멀리 멀리 두면 밖으로 나와야 될걸. 되게 좋은 생각이죠, 사실. Far 이어야 되겠죠. 학교 시험에서 막 이 자리에다가 쓸 말은 했는데 막 near 쓰면 틀리는 것 같지. 뭔지 알지? 멀리 멀리 둬야 되겠지. 다음 거 이어가죠.
선생님, 6과 잠깐 점프하고 7과 해도 돼요?
그건 안 돼. <laughs> Miss Morris, I just can't stop. 알거든, 나 그거. <laughs> 내가 단지 지금까지 푼 걸 먼저 채점 잡아요.
빨리.
좀 할 만한 게 없어요.
내가 단지 멈출 수 없다. 뭐를? Playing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 하는 것을. Stop은요 되게 중요하죠. 뭐 때문에? 뒤에다가 누구 쓰는지가 포인트였던 거죠. 뒤에다가 to부정사 쓰면 미래에 뭐뭐 해야 할 것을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였던 거고 여기다가 동명사 쓰시면 우리 본문인 거죠. 과거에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죠.
응?
그러니까 내가 컴퓨터 게임을 하도 많이 하는데 도저히 멈출 수가 없다 이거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남자애가 조언을 구했죠. 근데 여자애가 이러는 거야. Well, why don't you? Why don't you? 딱 보고 뜻이 뭐다? Why don't you 뜻이 뭐였지?
맞아.
뭐뭐 하는 게 어때? 그치. 뭐뭐 하는 게 어때? Use. 사용하는 게 어때? A special program. Why don't you 동사 원형이요. 특별한 프로그램 어때? When you set a time limit, computer shuts down. 너가 시간을 제한을 설정해 놓잖아요? 시간 제한을 해놓으면 이 컴퓨터가 shuts down 뭐 한다? 꺼진대요. Shut down. At that time. 그 시간에. 진짜.
응?
Oh, that idea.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I think 나 생각해. 너가 should move the computer. 컴퓨터를 옮겨야 되겠대. Out of your room. 방에서 꺼내라 이거지. And into the living room. 어디로? 거실로. I think I should. 그래야 된다고 생각해. Thank you for the advice. 조언 감사해요, Miss Morris. 선생님이었네. 그치. 모리스 선생님. 선생님이셨네. 선생님 조언을 해주신 거죠. 꼭 알아야 요거는 꼭 알아야 돼. 알았지? 자, 조언해주는 표현 있잖아요. 나 해야 돼. What should I do는 나 뭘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조언을 물어보는 상황인 거예요. 내가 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러면 내 생각엔 너가 you should 하고 동사 원형을 뽑으면 되겠죠. 너가 뭐 take a bath before you sleep. 자기 전에 목욕을 해봐 이러죠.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본문에 있던 거잖아요. 나온 것들 짝꿍 지어서 기억했고 각각의 해석을 되는 거겠죠. 뭐 첫 번째 박스는 자기 전에 목욕하다. Open up to each other more. 서로에게 더 열린 마음을 갖다. 이런 뜻이죠. 또 모르는 건 잡아요. Put things back after using them. 쓰고 나서 물건을 제자리에 되돌려 놓다. Put things back. 그죠? 제자리에 갖다 놓다. Exercise regularly. 규칙적으로 운동한다. Close your eyes and count to 10. 눈 감고 10까지 센다. 이런 거. 다음 ask your teacher for help. 선생님한테 도움을 요청한다. Write things down. 무언가를 받아 적다. Write down은 받아 적는 거예요. 다음 take up some hobbies. 뭐 약간의 취미를 갖다. 이렇게 할 수 있죠. 한번 볼까요? 연습 1번. 방이 맨날 엉망진창이에요. 저 어떡하죠? 했더니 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너 그냥 쓰고 나면 좀 갖다 놔. 이 얘기죠. Put things back. Put back 해야 되는 거고 things는 물건들 사이에 들어온 거죠. After using them. 쓰고 나서. 좋은 생각이네요. I'll try it. 내가 그렇게 해볼게요. 맞죠? I've gained weight lately, lately. 최근에 라는 뜻이에요. 최근에 살찐 것 같대. Gained weight. 이게 살찌단 거죠. 너가 운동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러죠. 그냥 열심히 말고 규칙적으로 열심히 말이야. 이게 규칙적으로 하는 뜻이지. 주일 왜 봐? 공부해야지.
네.
아이들. 자, 청취자의 고민과 라디오 DJ가 하는 제안 해결책을 보래요. Hello, you're on the air. 당신이 방송에 연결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잡아요. Be on the air. 방송 중에 있습니다. 라는 뜻이겠죠. Hi, Solomon. I'm Amy. 솔로몬 씨, 저는 에이미예요. 했더니, 에이미, 너가 가진 문제가 뭔데? 했더니, I hate. 나 싫어해요. Sharing my room with my little sister. 어린 여동생이랑 방 공유하기가 너무 싫어요. 됐죠? Share A with B. 굳이 안 써도 되겠죠? 괜찮죠? 그녀가 내 물건을 써버립니다. 그죠? 어떻게? Without asking me first. 나한테 묻지도 않고 말이죠. 먼저 나에게 질문하기 없이. What should I do? 나 어떡하죠? 됐어. Without이 전치사니까 뭐뭐 없이 뭐뭐 하지 않고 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 잡혀야 되는 거 같죠? 나한테 묻지도 않고 막, 그냥 써버립니다. 이러죠. I think you should tell. 너가 말해야만 한다. 이러죠. 그녀한테 IO한테 DO를 너의 감정을 말해야 된다고 생각한대요. 그리고 you should also make some rules with your sister. 여동생이랑 규칙도 좀 만들어야 된다 이러죠.
I'll try that. 그렇게 해볼게요. 그럼 규칙도 만들고 감정도 솔직하게 말하는 게 조언이었네요. 됐죠? Thanks for 나왔죠? 뭐뭐 때문에 감사해요. 그러니까 조언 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advice를 준 게 맞죠? 됐죠? 지금 요거 한 거래요. 그죠? 요거는 제니는 뭐래? I'm really bad at making eye contact. 눈을 마주치는 것에 bad니까 be bad at이지. 못한다 이 얘기죠. 사람들이랑 눈 마주치는 거 못한대. 그랬더니 practice 연습하면 되겠죠. Looking into your own eyes in the mirror. <laughs> 거울 속에 있는 네 자신의 눈을 보고 연습하래요. <laughs> My face turns red. 얼굴이 빨개져요. 내가 the girl I like. 내가 좋아하는 여자 앞에 가면. Your own. 우리가 써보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Don't like her anymore. <laughs> 그럼 안 되겠지? <laughs> 아무튼 이 표현들 챙기면 되는 거예요. <laughs> 똑같이 나왔는데 I'm really bad at. 나 진짜 못해요 이 얘기겠죠. Be bad at이 보였어야 돼. Making eye contact. 눈 마주치는 걸 못한대. 너가 연습해야 된다 이러죠? 뭐를 연습해야 돼? 목적어자니까 동명사 막 이래야 되겠지. 문법적인 쓰임인데 막 practice인데 동명사 짝꿍 모르고 막 to look 이러면 틀리는 거야. 바라보다 looking into. 뭐뭐 속을 바라보다 인 거겠죠. Look into. 뭐뭐 속을 바라보다. 그래서 practice는 동명사랑 쓰는 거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다 한 것 같네요. 똑같은 거라서 굳이. 그냥 패턴만 기억하면 되는 거죠. 고생했고요. 관련 문제 바로 풀도록 할게요.